오늘 네, 이천이십오 년 유월 육 일인데 테슬라 주가가 음, 십사 퍼센트 넘게 폭락하면서 마감했어요.
아, 십사 퍼센트면 정말 큰데요?
네, 하루 만에 시가총액이 뭐 거의 이백육조 원 그 정도가 사라졌고 거래량도 평소 두 배가 넘었어요.
네, 분위기가 정말 심상치 않죠?
그래서 오늘 저희가 좀 자료들을 바탕으로 왜 이런 일이 있었는지 또 앞으로 테슬라는 어떻게 될지 그 핵심만 좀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네, 단순히 뭐 주가 등락만 볼 게 아니라 그 배경에 있는 여러 요인들을 좀 입체적으로 봐야겠죠?
맞아요. 뭐 정치적인 문제부터 실적, 경쟁, 또 뭐 새로운 기술 기대감까지 다 얽혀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하나하나 좀 짚어보죠.
가장 직접적인 건 역시 그 트럼프 대통령이랑 머스크 충돌인 것 같아요.
아, 네. 그게 좀 크게 터졌죠.
머스크가 트럼프 예산 법안을 되게 강하게 비판했잖아요. 역겨운 혐오물이라고까지 했으니까.
음, 그러자 트럼프 대통령도 바로 뭐 머스크를 미쳤다 그러면서 테슬라나 스페이스X 계약 중단까지 위협했고요.
네, 거기다 또 머스크가 트럼프 탄핵 관련 글에 좋아요 비슷한 반응을 보였다는 분석도 있고요. 갈등이 정말 최고조로 치달은 느낌이에요.
근데 이게 그냥 둘이 싸우는 걸 넘어서 투자자들이 볼 때는 아, 이거 정말 큰 리스크거든요.
어떤 면에서요?
그러니까 이런 정치적인 불확실성이 테슬라의 그 핵심 사업 있잖아요. 예를 들면 자율주행 규제 승인이라던가 정부 지원 같은 거요.
아, 거기에 직접 영향을 줄 수 있다.
그렇죠. 투자자들은 그걸 심각하게 우려하는 거죠. 이게 단순 설전이 아닌 이유입니다. 물론 저희가 뭐 특정 정치 입장을 지지하는 건 절대 아니고요. 그냥 자료에 나온 내용을 전달 드리는 겁니다.
네, 알겠습니다. 정치 문제도 그런데 사실 테슬라 자체의 펀더멘탈, 그러니까 기본적인 체력에도 좀 문제가 보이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 실적 보면 딱 나오는데요. 어, 전체 매출이 작년 같은 기간보다 구 퍼센트 줄었어요.
구 퍼센트나요?
네. 근데 더 중요한 건 자동차 매출인데 이건 무려 이십 퍼센트나 감소했습니다.
와, 자동차 매출이 이십 퍼센트나 핵심인데.
그렇죠. 그리고 순이익은 더 심각해요. 칠십일 퍼센트 급감해서 사억 구천만 달러. 이건 뭐 수익성이 엄청 나빠졌다는 신호죠.
칠십일 퍼센트, 차량 인도량도 줄었다면서요?
네, 십삼 퍼센트 줄었고 특히 미국 시장이랑 그 사이버 트럭 판매가 좀 부진한 게 눈에 띄더라고요.
아, 실적은 이런데 그 주가 수익 비율, 피이라고 하죠.
예.
이게 백육십 배가 넘는다고요?
네, 맞아요. 보통 전통적인 자동차 회사들은 뭐 한 자릿수 아니면 십 단인데 백육십 배는 정말 엄청난 거죠.
그러니까요. 이건 뭐 현재 실적보다는 미래 기술 그 기대감으로 버티고 있다는 건데 좀 불안해 보이네요.
그렇죠. 그래서 뭐 한 분석가는 아예 목표 주가를 백이십오 달러로 잡고 팔아라 이런 의견까지 냈더라고요.
실적은 안 좋은데 기대치는 높고 이 부담이 큰 거죠.
그런데 또 엎친 데 덮친 격으로 경쟁도 엄청 치열해지고 있잖아요.
아, 맞아요. 특히 중국 BYD가 정말 무섭게 크고 있죠.
작년 판매량 보니까 거의 테슬라랑 비슷하던데요.
네, 거의 비슷했고 올해는 아예 테슬라 목표치를 넘어설 거라는 예측도 나와요.
심지어 중국 내에서는 브랜드 선호도도 BYD나 샤오미한테 밀리고 유럽에서도 BYD가 일 등 했다는 이야기도 있고요.
네, 유비에스 조사 같은 걸 보면 그런 결과가 나왔죠. 이게 뭘 의미하냐면 전기차 시장 자체는 계속 클 거예요. 뭐 이천삼십 년까지 연 사천백만 대 규모로 성장할 거란 전망도 있고요.
시장은 커지는데.
네, 근데 그 커지는 시장의 과실을 예전처럼 테슬라가 다 가져가기는 이제 어렵다는 거죠. 특히 중국 브랜드들의 약진이 두드러지고요.
그럼 테슬라는 지금 뭘 믿고 있는 걸까요? 뭔가 돌파구가 있어야 할 텐데요.
그래서 테슬라가 꺼내든 카드가 바로 그 로보택시입니다.
아, 로보택시.
네, 머스크가 유월 십이일에 텍사스 오스틴에서 완전 무인 자율주행 로보택시 서비스를 시작한다고 발표했거든요.
운전자가 아예 없는 건가요?
네, 그게 핵심이죠. 에프에스디 기술이 정말 상용화될 수 있는지 이걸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시험대가 될 겁니다. 새로운 수행 모델이 될 수도 있고요.
하긴 뭐 웨드부시 증권 같은 데서는 이 자율주행 기술 잠재력 보고 목표 주가 오백오십 달러를 계속 유지하고 있기도 하더라고요.
네, 그런 시각도 있죠. 만약 이게 정말 성공한다면 테슬라는 그냥 차 파는 회사가 아니라 완전히 새로운 모빌리티 플랫폼 기업으로 바뀔 수도 있는 거니까요.
그렇죠. 엄청난 변화가 될 수도 있겠네요. 하지만 아직은 시작 단계인 거죠?
물론입니다. 실제 기술이 얼마나 안정적일지, 또 각국의 규제는 어떻게 통과할지, 그리고 소비자들이 이걸 받아들일지 아직 넘어야 할 산이 많죠.
자, 그럼 정리를 좀 해보면요. 오늘 테슬라 주가 폭락은 일단 트럼프와의 정치적 갈등이라는 좀 갑작스러운 악재가 있었고,
네, 거기에다가 원래 좀 안 좋았던 실적 문제, 또 너무 높은 valuation 부담.
그리고 점점 치열해지는 경쟁 상황까지 이런 것들이 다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단기적으로는 역시 말씀드린 유월 십이일 로보택시 공개 행사, 이게 중요할 것 같아요.
거기서 뭔가 좀 보여줘야겠네요.
그렇죠. 시장의 기대를 좀 충족시켜줘야 주가에도 긍정적이겠죠. 그리고 길게 보면 결국엔 그 에프에스디, 자율주행 기술을 성공적으로 상용화하고 돈을 벌 수 있느냐.
네, 그리고 또
그리고 이 치열해진 전기차 시장에서 다시 경쟁 우위를 어떻게 확보하느냐. 이게 테슬라의 미래 가치를 결정할 핵심이라고 봅니다.
오늘 분석을 마무리하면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어요. 로보택시 같은 미래 기술에 대한 기대도 물론 중요하지만 결국 테슬라가 이 경쟁 속에서 계속 살아남고 성장하려면 지금 당장 회사의 기본이 되는 자동차 판매, 이 사업에서 근본적으로 뭘 개선해야 할까요?
아, 좋은 질문이네요.
네, 이 부분을 앞으로 어떻게 풀어갈지가 테슬라를 지켜보는 아주 중요한 관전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 채널 커뮤니티 게시판에 전기차 관련 최신 정보를 실시간으로 업데이트하고 있으니 구독자님들께서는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